풍랑주의보가 있어요. 오후부터요. 여기는 북쪽이라 잔잔한데 비도 좀 내리고 있고 그러네요. 비도 한바탕 쏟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고기 갈 땐 조심스럽게 뛰지 말고, 뛰지 마! 달래 뛰지 마! 응. 아이고, 이거 황도사료는 저희가 다 먹었구나, 까마귀가. 닭들 여기 있구나. 야, 고기 갈 땐 조심해. 조심해서 가. 조심해서 가. 닭들 방해 안 되게. 응. 응. 잘 잤어? 완전 여기가 무대가 됐구나, 니들. 응. 아이고, 놀래잖아. 알았어. 아유, 놀랬어. 미안해. 야, 이남이 이리 와, 빨리. 황도 없을 때 빨리 올라가. 응. 여기가 주무대구나. 얘들 밥 줘야지. 메추라기부터 한번 확인해보고. 응, 메추라기 어땠나 한번 보자. 가보자. 아우, 여기는 아주 실해요, 상사화가 이렇게. 여기 전호나물입니다. 여기 전호나물. 여기 전호나물이에요. 아, 처음에는 전호나물도 그렇게 잘 먹었는데 삼겹살에다 먹으면 너무 좋아요. 예, 오신 분들 내가 전호나물 뜯어주면 이렇게 먹거든요. 근데 4월까지는 먹을만해. 근데 5월부터는 맛이 좀 덜해요. 이쪽도 다 전호나물. 와, 소사나무도 이제 움틀려고, 아니, 팽나무도 움틀려고 그러네. 보세요. 저 뒤쪽으로 들어가야지. 와, 이게 굽었어. 태풍 때문에. 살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. 와, 얘들 밥 다 먹었어. 진짜 얘들 먹성 좋네. 물은 조금 있고. 밥 좀 더 줘야 되겠네. 닭은 아직 사료가 있는데. 기다려. 내가 저기 갖다 줄게. 엄청 활기차네. 밥 주고. 얘들도 풀도 먹나? 풀도 한번 뜯어줘 줄까? 거기까지 가고 싶어? 가봐. 알았어, 가봐. 알았어, 우리 황도. 오, 달래 수북한 거 봐. 저기 푸릇푸릇한 건 달래예요? 달래? 아, 여기도 찔레인데 이 찔레를 이걸 어떻게 칠까? 여기도 다 양옆을 다 쳐버려야 되겠어. 여기도 공간이 상당히 좋은데 활용하기가 넓어서. 서서히 이제 바람이 불기 시작하네. 와, 저기는 막 비 쏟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검은 데는? 구름이 검은 데는? 아우, 달래야, 거기 찔레나무인데. 우리 달래 쥐잡겠다고 그냥. 아, 여기 완전 찔레인데. <laughs> 쥐잡겠다고 저러고 있어. 우리 황도 목 말려.
안 따갑나 봐. 되게 황도야, 무식한 거야, 용감한 거야? 완전 찔레잖아. 어머. 완전 실향중개인데. 달래. 쥐 잡는 고수들이에요. 애들 쥐 잡는 경력이 한두 번이 아니야. 땅도 파요. 아주. 황도가 땅 파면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팝니다. 어우, 저 황도 저렇게 콧바람 쐬면 침이 엄청 드는, 저 황도 불 판다. 저 나무까지 부러뜨렸어. 이놈의 새끼 저거. 으아. 애견계의 포크레인. 재밌는 모습이죠. 황도랑 크렁크렁해서. 우와. 또 황도가 두둑이나 만들어졌으면 좋겠다. 저렇게 잘 파는데 땅.
제가 들어가고 싶어도 못 갑니다. 다 찔레, 찔레. 찔레, 찔레. 우리 황도하고 달래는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어요. 야, 토굴집 하나 만들어줘라, 황도야. 오, 상황 정리. 황도야, 얼굴이 그게 뭐야? 얼굴이 이게 뭐요? 진짜 웃기게 생겼네. 황도야, 얼굴 좀 보여줘. 황도, 황도, 얼굴 좀 보여줘. 황도, 황도. 아우, 개구쟁이. <laughs> 얼굴 좀 보여줘. 아우, 못 말려. 아우, 못 말려. 나 얼굴 어떻게 만져줘. <laughs> 응? <laughs> 달래야. 달래는 얼굴 어떨까? 진달래? 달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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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달래는 땅 안 팠구나. 봐봐, 얼굴 봐봐.
달래가 황도야, 얼굴이 그게 뭐야? 얼굴이 이게 뭐요? 진짜 웃기게 생겼네. 황도야, 얼굴 좀 보여줘. 황도, 황도, 얼굴 좀 보여줘. 황도, 황도. 어우, 개구쟁이. <laughs> 얼굴 좀 보여줘. 어우, 못 말려. 아우, 못 말려. 나 얼굴 어떻게 만져줘. <laughs> 응? <laughs> 달래야. 달래는 얼굴 어떨까? 진달래? 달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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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달래는 땅 안 팠구나. 봐봐, 얼굴 봐봐. 달래가 여기서 경계해주고 있더라고요. 와, 달래 그렇게 착한지 몰랐어. 나는 저기 얘들 경계하는 줄 알았더니 원래 달래가 까마귀 정말 싫어하거든요. 제가 삼겹살 작년에 물고 가갖고 마지막 남은 삼겹살 그랬더니 달래 싫어하는데 역시 닭모이 먹지 말라고 보호하고 있더라고. 꽃기호 아까 했더니 꽃기호 하는 모습 한번 좀 잡아드리려 했더니 한번 할 것 같은데.
이남이도 이제 모습을 갖춰가네요. 응? 아직 어려서 그렇구나, 이남이는. 조금 더 있으면 멋있겠네.